걷지 말고 이걸 하세요. 하루 15분 운동 루틴. 새 운동법 대공개. 따라해보세요. 하루 10분 걷기보다 더 효과 좋은 운동법, 관절 심장에 딱 좋은 실내 운동. 안녕하세요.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요즘 걷기가 좋다고 해서 매일 열심히 걷고 계신가요? 하지만 무릎이 아프거나 날씨가 안 좋아서 밖에 나가지 못하는 날도 많죠. 그래서 오늘은 집안에서도 하루 10분 걷기보다 더 효과 좋은 실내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60대 이상 실버세대에게 꼭 맞춤, 관절에 무리가 없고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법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건 진짜 해야겠다 하고 느끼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왜 실내 운동이 필요할까요? 날씨 제한 없음, 비가 오거나 추운 날에도 실천 가능. 안전성, 교통사고, 낙상 위험 없음. 관절 보호, 무릎, 고관절 부담 줄이기. 꾸준한 습관, 매일 일정한 시간 반복 가능. 심장 건강, 유산소, 근력 운동 병행 가능. 그럼 최적화된 실내 운동 3단계 비법을 공개합니다. 1단계 워밍업 and 순환 운동 5분. 목표 몸을 풀고 혈액순환을 돕는다. 동작 팔 흔들기 and 제자리 걷기 1분. 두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선다. 가볍게 팔을 흔들며 제자리에서 걷는다. 발 뒤꿈치부터 디디며 천천히 걷기. 효과 심장 박동 증가, 혈액순환 시작, 부상 예방. 동작 어깨 돌리기 and 목 스트레칭 2분. 어깨를 앞뒤로 천천히 10회 돌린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기울이며 긴장을 푼다. 효과 경직된 근육 완화, 어깨 결림 예방. 동작 무릎 돌리기 and 종아리 펌핑 2분. 두 무릎을 모아 손을 얹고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린다. 의자에 앉아 발끝을 천천히 위아래로 들어올리기. 효과 무릎 관절 유연성 증가, 하지 혈액순환 개선. 2단계 심장 강화 유산소 운동 10분. 목표 심박수 증가, 심폐기능 향상. 동작 실내 스텝 터치 3분. 양발을 좌우로 벌리며 리듬을 타듯 움직인다. 팔은 앞으로 천천히 뻗거나 가볍게 흔든다. 효과 무릎 무리 없이 유산소 효과, 심장 박동 증가. 동작 무릎 올리기 low minus impact 버전 3분. 무릎을 배꼽 높이까지 천천히 들어 올린다. 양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터치. 효과 복근 자극, 다리 근력 향상, 관절 자극 최소화. 동작 박수치며 제자리 뛰기 점프 없이 4분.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박수를 리듬 있게 친다. 무릎은 너무 높이지 않아도 오케이. 효과 심장 자극, 협응력 향상, 스트레스 해소. 3단계 관절 근력 강화 운동 10분. 목표 낙상 예방, 관절 보호, 근육량 유지.
동작 의자 스쿼트 3분. 의자 앞에 선 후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기 반복. 무릎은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 효과 허벅지 근육 강화 낙상 예방의 핵심. 동작 발뒤꿈치 들기 2분. 벽이나 의자를 잡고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린다. 10초 버티고 다시 천천히 내린다. 효과 종아리 근육 강화 혈액순환 균형 감각 향상. 동작 팔꿈치 밀기 운동 5분. 벽 앞에서 팔꿈치를 붙이고 밀었다 당기기 반복. 가슴과 팔 어깨 근육 강화에 탁월. 효과 상체 근력 보강 일상생활 능력 향상. 실천 팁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1520분, 주 45회 실천이 이상적입니다. TV 보며 음악 들으며 하면 지루하지 않아요. 운동 전후엔 반드시 스트레칭 또는 족욕으로 몸풀기. 여기서 어르신들 반응 인터뷰를 듣고 가겠습니다. 무릎이 안 좋아서 걷기가 힘들었는데 이 운동은 진짜 편하고 효과 좋아요. 밤에 잠도 더 잘 오고 다리에 힘이 생긴 것 같아요. 밖에 나가지 않아도 되니 날씨 상관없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늘 알려드린 운동 생각보다 쉽고 부담 없으셨죠? 걷기보다 더 효과적인 실내 운동으로 건강은 지키고 관절은 보호할 수 있습니다. 100세까지 건강하게 하루 15분 투자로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